하온이가 인사해보세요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다녀오세요.
네.
손을 뿌이 하고 인사하는 거야? 티라노라서? <laughs> 구부렸어?
그렇죠.
엄마 빠이빠이.
엄마 빠빠.
하온이 멋지게 형아처럼 다녀올게요. <laughs> 가까이 왔다 엄마가.
잡아먹으려고 왔다.
뭐? 사랑해.
빠이빠이.
빠이빠이. 사랑해.
오, 그렇게 인사해줬어?
엄마 올라갔어.
엄마 올라갔어?
한번 빨아먹어.
자린고비집이냐?
한번 빨아먹어.
그러다가 하온이 입에 빠져?
응. <laughs> 맞아, 빠질 수도 있어. 너무 좀 딱딱해서.
그거는 하온아, 그 뼈 많아? 그 아빠 줘 그건.
너무 딱딱해.
너무 딱딱해.
너무 딱딱해.
응.
살 발라놓은 거?
살 발라놓은 거 여기 있으니까.
네.
이거 또 한 입 빠는 척해. <laughs>
그냥 갖다 먹어?
빠는 척만 해. 어, 가짜로. 잘했어. <laughs> 잘했어.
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Alright, alright, alright. Okay, okay, okay. You'll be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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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lright. Okay, okay, okay. I'll be okay. Alrigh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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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ight. Oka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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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kay.